저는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낸 걸 후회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 요양원을 믿은 걸 후회합니다. 그곳 이름은 햇살요양원이었어요. 구청에서도 추천했고 시설도 깨끗했죠. 어르신들의 행복한 보금자리. 그 문구를 믿었어요. 하지만 그 안엔 햇살이 없었습니다. 천면의 날 어머니 손등에 시퍼런 멍이 있었어요. 간병인은 말했죠.
침대 난간에 부딪히셨나 봐요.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두 번째 갔을 땐 어머니가 거의 말을 하지 않으셨어요. 세 번째엔 저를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그날 밤 한 간호조무사가 저를 복도 끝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조용히 쪽지 한 장을 쥐어줬습니다. 약물 남용, 허위 입소자 등록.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힘들게 입수한 내부 씨씨티비 영상에서는 간병인이 어르신들 입에 억지로 약을 밀어넣고 있었어요.
삼켜요, 빨리.
그리고 어머니도 거기 있었습니다. 저는 추가 자료를 모아 경찰에 신고했고 언론에도 제보했어요. 햇살요양원, 약물 남용과 보조금 횡령 의혹. 그 기사로 요양원은 폐쇄됐고 원장은 구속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늦었어요. 그곳에서 의식을 잃으셨고 끝내 돌아오지 못하셨어요. 저는 아직도 생각합니다. 그때 내가 다른 선택을 했었더라면 어머니는 아직 웃고 계셨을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요양원 어딘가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꼭 묻고 싶어요. 당신의 부모님은 지금 정말 안전하신가요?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오전 아홉 시에 풀버전으로 공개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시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